여러분의 슬기로운 독서 생활의 가이드, 슬기로운 독서 생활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책 만드는 현입니다. 인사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찬입니다.
안녕하세요. 개신교 월간지 만들고 있는 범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계간을 넘어 월간이 되길 꿈꾸는 너머서의 신간 소개, 계간 너머서 시간입니다.
후!
아, 참 이게 청취자분들이 이게 무슨 일이야 싶으실 것 같은데,
와, 예, 예.
<laughs>
근데 참 제가 여-, 이 코너에서 이렇게 책을 소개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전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러운데 또 찬님께서 또 귀한 이런 시간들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제가 무슨 허락을 <laughs> 너무 민망한데요.
네, 허락이죠. 네, 네, 네.
절대 권력의 허락을 <laughs> 구하고.
<laughs> 알고 보니, 알고 보니 절대 권력자였다.
침대에서 이상한 이거 하고 나는 지금 이번 달에 되게 이상해진 것 같아요. 저희 이미지가 막 공 허용 허락하고 <laughs> 이게 막
아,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직 이제 출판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음, 뭐 혼자 또 작업을 하기도 하고 해서 매달 책을 내지는 못할 것 같고 일 년에 네 권 정도 내는 것을 목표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계간 넘어서라는 이름으로 책이 나오면 좀 소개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낯설더라도 <laughs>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너무 민망하시는 거 아닌가요?
네, 아, 네, 네.
네.
아, 네, 저 좀 민망해요, 사실은.
어,
네.
아니 저희의 그 패널 분 중에서 뭔가 되게 중요한 게 있으면 당연히 같이 축하하고 나눠줄
근데, 음, 네.
아, 네, 진짜 너무 감사드리죠.
건데, 네.
정말.
이런 거 하려고 시작한 겁니다.
아, 어,
네. 아니 원래 모든 출판사들 가능한 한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다
<laughs> 예,
네.
소개하고 띄워주고 칭찬하고
예, 예.
네, 그렇죠. 사실 저희 다른 출판사 분들도 막 모시고 싶어 하고
격려하는 건데. 네.
음.
그랬으니까. 네.
근데 예, 먼저 이, 이 책 외적인 거, 이, 아, 이 책 너무 잘 만드셨어요.
당연히 근데
네. 제가,
이거 어떻게, 저는 그래서 보자마자 아, 역시 짬바가 있구나.
<laughs> 짬바. 네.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딱 이렇게 어떤 어긋나는 부분 하나 없이 이렇게 만듦새가 됐을까.
네. 어. 네. 아, 이, 네.
네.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인쇄소에서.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컨셉이나 뭐 이런.
어, 그렇죠.
음.
저희가 이 책, 이제, 음, 유진 피터슨의 시집이라는 거를 출간을 하기로 이제 결정을 하면서 표지 디자인이나 뭐 책 종이 질, 재질이나 이런 것들 고르는 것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음. 음.
사실 안에 조판도 글씨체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첫 책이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또 시집이기도 하고 해서 독자분들에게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까, 이 책의 느낌을 어떻게 전해드리면 좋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맨 처음에 이제 저희가 조판을 먼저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판이라고 하는 거는 책 본문에 있는 글씨들 뭐 서체를 어, 정한다던가 행간을 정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보통 많이 쓰는 뭐 명조체, 어, 이것도 일종의 명조체 중에 하나지만 약간은 좀 시적인 느낌이 있는
음,
음.
음,
그런 서체를 선택을 했고요. 글씨 크기를 조금 줄였어요.
맞아요.
음,
약간 조금 더 뭐랄까 차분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서체를 정해서 조판을 했고, 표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원서를 혹시 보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원서에 보면 그 나무에 이제 약간 단풍 같은 이파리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음.
음, 음,
저는 그, 어, 이 책을 읽고 이 시들을 읽어보면은 왜 그 이미지를 넣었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 조금 더 어, 좀 톤 다운된 느낌을 좀 가져가고
음.
음,
싶었고, 대신에 어쨌든 자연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이미지를 좀 쓰고 싶었다. 어, 그래서 디자이너에게 그런 사진들 이제 시안들을 요청을 했고, 그중에서 이제, 어, 택하게 된 것이 이 표지,
음.
음,
이 디자인이고, 또 종이도 이제 질감이 있는 종이를 원래 제가 좀 좋아해요. 근데 이게 근데 이게 느껴지, 이 질감이 느껴지는 종이들은 사실 출판사들이
그러니까요.
음,
좀 별로 어, 좋아하지 않는 게 관리가 어렵거든요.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많이 쓰는 곳이 이제 복 있는 사람에서 이런 종이를 많이 쓰는데 사실 거기는 책이 잘 팔리니까 <laughs> 이런 거 써도 괜찮아요.
음, 네. 음, <laughs> 어, 음,
네, 네, 저도 그렇지만 네.
잘 팔겠다.
어, 그러니까 창고에 머무는 시간 없이
그렇죠.
그렇죠.
어, 바로바로 소비자에게 보내는.
어. 네. 이게 많이 이렇게 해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왜냐면은 책을 보호하는 코팅을,
코팅을 하지 않았으니까.
예, 예,
그리고 습기에도 좀 약간 그런 게
네.
어,
있고.
맞아요. 코팅을 하긴 하는데 되게 얇은 걸 해요. 인쇄하는 것과 같은.
어,
그래서 그렇지만 그래도 예쁜 걸 포기할 수 없다.
예.
네. 그러, 그래서 이렇게 책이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너무 너무 예쁩니다, 책.
네.
예.
저는 되게 반가운 게 폰트 크기를 작게 하셨다는 게
음, 음, 음,
아, 그래요?
요새 계속 추세가
네.
음,
계속 크-, 키우잖아요, 폰트를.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너무 꼴불견이라고 생각하는데.
맞아. 음, 음, 음,
그게 이게 그래서 보통 저도 원래 폰트를 그렇게 크게 하지 않는데 이 책은 그거보다도 조금 더 작아요.
그죠? 더 작은 것 같아요.
음, 음,
십 점 이인가 이 정도 되나요?
근데
십?
이, 아, 이거 이게 서체마다 사실은 같은 폰트 크기를 넣어도 서체마다 크기가 다 다른데요.
음,
이 책 같은, 이 책의 폰트는 십 점
음, 음,
음,
사입니다.
음, 음, 음.
느낌은 거의 십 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작죠.
네.
근데 네, 이제 노안이 오신 분들은 사실은 저희 남편도 아, 영문 뒤에 영문수록
너무 좋습니다, 저는.
어, 어,
영어는 또 더 작으니까 영어 자체가 받침이 없는 글자다 보니까 더 작잖아요.
맞아, 맞아.
네, 네.
안 보인다고 막 계속 안경 벗으면서.
예. 맞아요. 그 독자층에 따라서 폰트가 계속 바뀌긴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보면은 뭐, 뭐 저희 잡지도 이제 조금씩 커지고 있고 기독교 사상도 커지고 있고
음, 음. 음, 음.
음.
뭐 씨알의 소리 이런 거는 정말 크고 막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는 또 잡지를 읽는 그 세대가 새로운 세대가 유입되지 않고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인 거죠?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런데 신기한 거는 이제 그런 분들이 저는 좀 헷갈리는 게 그런 분들이 또 성경은 읽어요.
음, 음. 음. 아, 그러네요.
예, 성경,
아, 큰 글자 성경 읽으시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래서 예전에 그것 때문에 문제 제기했거든요.
예, 예, 성경에,
아, 근데 큰 글자 성경.
네?
예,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성경의
그건 아니고 큰 글자 성경.
그리고
폰트에는 적응해 있어요. 근데 이제 책을 볼 때는 또
음. 전혀 생각 못했다.
아니 그리고 예전에 그리고 세로줄 있을 시절에는 그 폰트는 거의 뭐 팔 뭐
불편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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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이렇잖아요.
예, 예.
<laughs>
거기다 심지어 그 글씨체는 또 굵어.
예.
음.
어.
그래서 아, 이게 뭘, 뭘까?
가독성이 높은 폰트도 아니고 이게 뭐.
성경은 더 작은데. 어, 그래서 좀 이게 디자인 요소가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냥 또 그렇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저희가 십이월 중에 이 책으로 필사책을 또 준비하고 있어요. 라이팅북을.
오,
그거는 서체를 조금 더 키웠어요. <laughs> 네, 키워봤습니다.
오, 좋습니다.
뒤에 영, 원문은 수록이 되지 않겠지만,
예.
네.
음,
네, 필사책도 나올 예정이니까 많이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예.
어쨌든 이게 저는 막 유진 피터슨 어쨌든 또 다른 의미에서 빈티지 유진 피터슨이다. 하.
음,
음,
그러니까 유진 피터슨, 그러니까 되게 시의 형태이긴 하지만은 뭐 그런 진지한 어떤 신앙에 대한 성찰, 그다음에 아내에 대한 사랑, 자연에서 자연에 대한 전체적으로 어떤 깊은 관찰력, 그런 것들이 굉장히 골고루 원래 유진 피터슨이 그것을 예전에는 영성서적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해 왔다면 여기서 시로 표현하고 있을 뿐이지 굉장히 잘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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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서문을 읽어보면 서문에 있는 내용들이 사실은 유진 피터슨이 다른 책들에서 말했던 시에 대한 이야기들, 뭐 시적 언어에 대한 이야기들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유진 피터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뭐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뭐 본, 유진 피터슨의 책들 중에서 이제 어, 많이 낯익었던 부분들이다라고 느끼실 만한 부분이 있을 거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결국 이제 이 시라는 형태로 유진 피터슨 직접 써서 나오게 된 결과물이 이 시집인 거죠.
네.
그래서 음, 유진 피터슨은 사실 이제 시라고 하는 것을 좀 뭐 해석하거나 뭐 이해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 거기에 가서 들어가고 묵상하고, 어, 참여하는 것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읽으실 때 여러 번 읽으시면서 좀 묵상하듯이 기도하듯이 그렇게 읽어보면, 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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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세 번을 읽는다 이런 이야기도 이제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약간은 낯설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저희가 알고 있는 뭐 기독교 시 같은 경우, 뭐 고전 시들 같은 경우는 되게 정형화되어 있고 사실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나 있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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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한데, 사실 유진 피터슨이 쓴 시의 이 시적 언어들이 은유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캐치하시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그저 그냥 흘려보내듯이 읽으시면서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어쨌든 첫 삽을 출판사의 첫 삽을 굉장히 과감하게 시집으로 뗀 <laughs> 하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그러면 이걸 이런 문학적이고 약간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넘어서를 읽어갈 생각이신가요?
어, 네. 아, 사실 어, 그렇게 어, 넘어서는 혹시 뭐 시집이나 문학만 내려는 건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음.
저희가 이제 맨 처음에 이 시집을 첫 책으로 내보려고 했던 거는 어, 시를 음, 기독교 신앙시를 옛날부터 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음.
음.
원래는 기독교 소설을 좀 내고 싶은 마음이
음.
음.
있었거든요.
음.
기독교 문학 이런 쪽을. 그래서 그런 쪽을 이제 잘 출간하던 그 기독교 출판사에 지원도 했었는데 떨어졌지만, <laughs> 네, 근데 그런 마음이 있어서 뭐 준비를 하게 됐고, 사실 기독교 소설도 내고 싶은데, 음, 해외에 있는 기독교 소설 최근에 나온 뭐 영미권에 있는 그런 기독교 소설들은 이렇게 찾아보면 뭐 약간 아나베프티스트 쪽이라던가 뭐 이런 분야들의 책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또 국내에서는 그런 소설을 또 잘 쓰시는 분들을 또 찾기가 힘들고
음. 음.
음.
대체적으로 뭐 그렇고 좀 더 세련되고 되게 그런 소설을 좀 찾았으면 좋겠는데 좀 어려운 것 같고, 근데 또
음.
음.
기독교 이 신앙시는 어 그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접근성이 있어서 이제 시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시라고 하는 것이 되게 함축된 언어 안에서 다양한 해석이나 이해나 뭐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런 의미가 제가 넘어서라는 출판사를 시작하면서 좀 가지게 되었던 그런 방향성과도 잘 맞닿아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첫 책은 시집을 내게 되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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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그 이후에 나오는 책들은 좀 다 성향이 다릅니다. 뭐 신학책도 있고 기독교 역사에 대한 책도 있고 또 에세이 책도 있고 하니까 뭐 이름 넘어서 이름 그대로 네, 다양한 책들이 예, 출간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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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넘어서 로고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절제된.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이것도 디자이너, 그러니까 제가 요런 형태로 좀 제안을 했고
음. 음.
음.
어.
디자이너가 더 잘 다듬어서 어, 로고를 만들어줬어요. 저희가 그때 슬독에서 한번 막 저희끼리만 막 본다고 하면서 막 독자,
음.
어.
청취자분들 막 궁금하시죠? 막 이랬었는데
<laughs> 너무
네.
<laughs> 드디어 책이 나와서 로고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쁩니다. 음. 음.
제가 저도 좀 이걸 걱정했어요. 그때 찬님도 그 말씀하셨는데 아, 이 디자인은 이렇게 딱 박으로 딱 박으면 멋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맞아요.
음.
하셔가지고 사실 저도 이 로고를 보면서 아, 나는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주제의 그런 책들을 낼 건데 이 로고가 과연 다 어울릴까? 조금 고민이 됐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일단 이 책에는 어울려요. <laughs> 이후에
음.
약간 나머지로 보이기도 하고.
나머지. 네.
<laughs>
삼육구?
삼구공, 삼구공 같다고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삼구공. 그죠? 어. 음.
삼구공.
삼구공.
네, 삼구 이렇게 옆으로 뉘어서
음.
음.
보시면 삼구공이다.
음. 언어에 대해서 다루는 거라서 뭐 머릿말에서도 유진 피터슨이 쓰고 있지만 뭐 목사님, 설교자나 목사님들도 어쨌든 언어를 다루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어떤 시적 언어들에 가깝고 이런 감수성을 기르는 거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서 목사님들도 많이 <laughs> 읽었으면 좋겠어요. 예.
어, 네.
이 제가 아는, 저는 이제 뭐 시에 대해서 전혀 잘 모르고 그렇지만 이제 제가 아는 유일한 시인 이세 시인께서 추천을 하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한번 요 이세 시인의 어, 추천을 좀 대독해 보겠습니다. 언어를 의심하는 일은 거룩한 행위가 될 수 있다. 나는 이것을 유진 피터슨에게서 처음 배웠다. 그는 인간의 언어가 지닌 결함과 가능성을 깊이 이해한 목사였고 그 언어를 넘나들며 일하시는 하나님의 활동에 예민하게 귀 기울인 작가였다. 유진 피터슨은 자신의 언어가 생각을 재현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비가 깃드는 장소가 되기를 열망했다. 그래서 그의 글을 읽다 보면 우리 몸의 감각과 감정을, 나아가 일상 전체를 하나님 앞에서 재검토하게 된다. 유진 피터슨은 목사로서 시를 썼다. 그의 시는 기도에서 출발하여 다시 기도로 되돌아간다. 이 시집을 읽는 독자는 우리의 기도를 손상시키는 듯 보이는 낯선 언어들과 이따금 마주할 것이다. 그 언어들까지도 기도라는 사실을 겪게 될 것이다. 네, 이렇게.
네. 네, 시집을 좀 꼼꼼히 읽어보시고 써주신 추천사 같았어요.
음.
음.
네, 제가 의뢰를 드렸을 때 시인이신 분들, 분에게 한 분은 좀 받고 싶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마침 또 뭐 이세 시인님이 또 가깝다면 가깝다고 할 수 있는 곳에 또 계셔서 네, 감사하게 또 추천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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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근데 시번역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네, 많이 번역자분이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좀 이렇게 의뢰 드리면서 사실은 이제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 시에 대해서 어, 좀 이해를 하고자 하시고 이해하시고 또 유진 피터슨의 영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또 더 고려하시면서 시를 굉장히 세심하게 번역을 하시, 해주셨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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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를테면은 그 오십이 페이지에 새벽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새벽 같은 여기 이거 원시를 보면은 외형률이 보이거든요.
음, 음. 음.
이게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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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맨 끝에 주목한 거 있는데 이걸 못 살리니까는 그래서 이런
음. 음, 그쵸.
음,
거를
음.
음,
한국 시가 그러니까 사실은 좀 그런 외형률을 살리기가 어렵다는 게 참 번역을 할 때도 그게 참 안타까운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음. 그래서 원문을 같이 보시면 이제 더 좋을 것 같고, 원문 안에는 이제 뭐 아분이라고 하나요?
음,
그 끝에 있는 이 단어들을 이제 같이 쓴 그게 되게 영미시 영미권 시에서는 되게 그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네.
음,
것들을 어, 보실 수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살리지 못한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하죠.
음.
좀 더 그리고 번역할 때 저는 우리나라 래퍼들의 랩을 <laughs>
<laughs> 래퍼들이 진짜 잘하죠.
<laughs>
라임을 아주 그냥
네,
네, 음,
살려가지고. 음, 음.
라임을 해야 되는. 너무 좀 한국 시인들이 너무 외형률을 금방 포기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힙합 듣다 보면은 아주 근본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 놓쳤는데
<laughs>
네.
음,
제목이 근데 왜 거룩한 행운인 거죠?
네. 어, 제가 추측한 바로는 이제 이 분이 어, 사실 이제 이 거룩한 행운은 팔복 연작시의 대표적인 이제 제목이에요.
음,
거룩한 행운이라는 이제 이름 아래 이제 그 마태복음에 나오는 팔복을 그 각각의 뭐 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것들을 하나하나씩 시로 쓰셨는데요. 그 제목은 The Lucky Poor, 뭐 The Lucky Sad 이렇게 행운의 가난한 자, 행운의 슬픈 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생각할 바로는 어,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이제 이분이 언어의 타락에 대해서 왜곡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복이라는 단어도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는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기복신앙으로 많이 변질되고 뭔가 이렇게 하나님께 구했을 때 커다란 무언가를 받고 그런 것들 기대하고 이제
음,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어, 기독교인들이 많이 하게 되었는데, 그에 반해 행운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 일상 속에서 우연찮게 그냥 다가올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일 수도 있고, 어, 그런 경험들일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그런 부분을 좀 이야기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행운이라는 단어를 써서, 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런 복이 그 이 시들에도 보면 이제 거의 자연 속에서의 그런 모습들을 에서 형상화들 속에서 이런 신학을 이끌어내셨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에서 다 만날 수 있는 것들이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하고 싶으셔서 아마도 행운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이분이, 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이 시집에 대해서 이제 짧게 소개하는 영상이 있는데 마지막에 보면 good luck 이렇게 하고서 끝나세요.
음, 음, 오.
네, 그 영상도 참
음,
좋습니다.
멋있네요.
네.
네.
마지막 유언은 Let's go고.
네. <laughs> 네.
<laughs> Good luck, let's go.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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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 것 같아요.
음.
Let's go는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실제죠? 팩트죠?
뭐, 뭐, 뭐,
구전인가요?
어, 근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팩트죠. 네. 예, 예. 아, 근데 이거 너무 멋있는 말인 것 같아요.
뭐 구전이라고 형성된 게 너무 최근에 돌아가셨는데 <laughs> 벌써부터 구전 나오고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laughs> 어, 아니, 여기 이 저자 소개에도 있지만 저는 이게 이 말을 되게 남겨진 사람들을 위로하는 말 같기도 했어요.
그, 그, 그렇죠. 어, 네. 음, 음.
예, 예.
아, 그렇죠.
저는 사실 유진 피터슨 이 부분을 유진 피터슨 목사님 소개글을 이제 다 쓰잖아요.
음. 음.
네.
저자 소개글을 쓰는데 아, 책마다 다 이 부분이 있는데 아, 이걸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되게 고민을 사실 했거든요.
음. <laughs> 예.
근데 예, 아, 말씀을 들으니까 같이 넣기를
음.
아,
음.
잘한 것 같네요.
이거야말로 어떻게 보면 유진 목- 피터슨 목사님이 누린 가장 큰 홀리 럭이죠.
어, 어. 음.
음.
이 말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음. 그러게요. 예.
그렇죠.
복된 삶 나를 천수를 누리시고 이 말까지 할 수
맞아요. 네. 네.
음.
있다는 게.
이,
이 책이 지금 알라딘에서 보니까 남성 여성 비율이 거의 비슷하네요.
어, 그래요?
예, 예, 예.
와,
오.
삼십 대부터 또 오십 대, 육십 대까지. 예.
보통은 남성 비율이 좀 많이 높, 높.
제 자신을 반성해 보게 됩니다.
그쵸. 예.
제가 예전에 비아책 어, 어떤 적이 뭐 책인지 모르겠는데 여자 여성 독자 비율이 빵인 적이 있었어요.
<laughs>
어.
근데 내가 그렇게 남성적인가? <laughs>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예.
막 그때
예.
네.
현타가 약간 왔었던 기억이 나요.
네.
이제 넘어서 보면서 다시 한번 반성하게 되네요.
뭐, 예.
네.
아, 역시
시집을 내십시오.
네.
시집이야. 아, 시집.
네, 시집은 앞으로 좀 꾸준히 낼 생각은 있어요. 네.
음.
특히 차님 혹시 읽으시면서 좋으셨던 시 낭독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아까 그 현님한테 말씀드렸지만 마라나타라는 시는 비아 묵상 그거에 딱 그
음, 음, 음.
음.
소개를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고 싶을 정도로 딱 되게, 그리고 내용도 되게 비교적 되게 분명한
어.
네.
음.
편이어가지고 이거는 딱 묵상하기에 좋은 시인 것 같고, 저는 이 시를 조금씩 이렇게 뭐 엄청나게 집중해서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그때 현님이 또 감사하게도 이제 그런 공, 파일을 공유해 주셔서 미리 좀 봤는데, 저는 당연히 신앙시지만 전반적으로, 근데 전반적으로 저는 약간 아내분에 대한 사랑이 어쨌든 확실히 녹아 있다라는 느낌이 전반적으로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부활꽃이라는 시가 있는데, 이 마지막 시인데, 그대는 내 책상 위에 부활꽃을 올려놓는다. 초록 줄기에서 터져나온 노란 꽃송이, 겨울 내내 그것은 흙 속에 묻혀 눈에 덮이고 비에 젖으며 지렁이들의 벗이 되었다. 수선화 속의 부활절, 그대의 푸른 웃음과 가벼운 포옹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뛰어오르신다.
음.
음.
근데 이게 저는 뭐 당연히 뭐 부활에 관한 시인데 기본적으로, 근데 저는 아내에 대한 뭔가 그 아내와 함께 있는데 예수께서 이렇게 그런 느낌이에요.
음.
뭔가 정확한 뭔가 근데 이
음.
음, 음.
전반적 그 시 곳곳에서 그러니까 혼자서 자연을 보고 혼자서 신앙을 묵상한 느낌이 아니에요.
음. 음.
제가 받는 느낌은 뭔가 아내와 굉장히 강한 연대 속에서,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지금 뭐 거의 무슨 키에르케고르 천상천하 유아독존식의 상황에서 자연과 막 하나님과 홀로 맞부딪혀 싸우는, 막 힘겹게 싸워가지고 당신은
음.
음.
누굽니까? 난 모르겠습니다. 막 내가 최고야.
음.
막 나 더러워.
음.
막 난 더러워. 막 나 쓰레기야. 근데 그, 근데 그 그리워. 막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삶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감사히 진짜
음.
음.
받은 것을 생각하고 이런 이, 그 누군가가 그것을 공유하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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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각 위에서 이렇게 근데 와, 아, 이 세상은 얼마나 흥미롭고 기기묘묘하고 동시에 알 수 없는가를
음. 음.
음.
노래하는 사람의 마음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음. 음.
음.
그래서 아까 편님한테 말씀드린 저는 약간 낭, 연애시라는 느낌도 든다.
음.
음.
그런 느낌에서 기본적으로 어떤 생에 대한 근본적인 감사와 기쁨이 전반적으로 깔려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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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면에서
저도 그렇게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찬님 말씀하시는 거를 이제 들으면서 아, 그 생각해 보니까 곳곳에 뭐 결혼이라던가
네네.
음.
사랑이라던가 또 아내에 대한 이야기라던가 이런 시들이 있어요.
맞아.
네네.
그래서 아, 그렇게 그런 의도를 또 담고 이런 시들을 더, 더 넣으셨을 수도
음.
네.
있겠구나. 또 책 자체도 아내에게 헌정한 책이고
음.
그렇죠.
음.
하니까 그런
어.
또 혼자, 또 나 혼자가 되었다.
맞는
세상은 아무도 날 지켜주지 않아. <laughs> 뭐 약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어.
<laughs> 예, 주님
<laughs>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네.
당신밖에 없습니다.
어.
<laughs> 근데 날 왜 여기다 주셨습니까? 막 약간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막 절규나 이런 게 아니에요.
어. 네.
음.
맞아.
음.
네. 맞습니다.
그 절규하시는 분들이 오시려 이런 거 보시면서 좀 이렇게 마음이 좀 이렇게
요.
네.
몽글몽글해지고 좀
음.
음.
좀 더 그 신선한 감당을 좀 해줄 필요가
음.
네.
있지 않을까. 네.
좀 이 겨울에 시를 읽으시면서 이 시들이 좀 마음을 따뜻하게,
음.
네.
네, 포근하게 해 주었으면
맞습니다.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문하시면 되는데 이게 온라인 서점에 따라서 만 오천 원이 안 되면 배송료가 붙거든요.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복음가상 십이 호를 같이 주문하면 <laughs> 배송료 없이.
그러면은 이제 네, 아, <laughs>
네.
너무 탁월한 선택입니다.
네.
네, 아,
아니면 좀 더 크게 쓰겠다 그러면 오만 원 해가지고 그, 그 안에서 내려오시다랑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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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그쵸.
<laughs>
해가지고 네, 하면 되겠죠.
그렇게 딱 선물용으로 딱 세트가 되겠네요.
그가 하늘에서 내려주셨다. 이렇게 아, 정말 정말 성탄절 맞이로 딱 십이월에 읽기 같이 읽기 좋은 책들입니다.
네. 음.
또 미리 향후에 또 넘어서 계획을 조금만 더 꺼집어 보여주시면은 개간이니까는
음.
음, 네.
월간이 아니어서 <laughs> 이번 해주실 때 미리.
음.
아까 뭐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이런 책들 낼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일- 일단 이 책이 이제 필사책 버전이 십이월 중에 나올 예정이고요. 어, 전자책도 곧 나올 것 같아요. 십이월 초쯤에 이제 책들은 저희는 책을 내면은 전자책을 이제 빠른 시일 내에 같이 내려고 계획 중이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렇게 출간을 하게 될 것 같고 일월 즈음에는 정릉 감리교회에서 이제 사역하시는 그 한희철 목사님의 짧은 에세이 그 책이 나오게 될 것
음.
누구요?
같습니다. 한희철 목사님.
음, 음,
음.
네, 그래서 옛날에 한 팔 년 전쯤에 디엠지를 걸으시면서, 어, 쓰셨던 그 묵상에 대한 것들, 그 걷는 경험에 대한 것들을 이제 글로 쓰신 것이 책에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좀 짧게 오 일 동안 또 걸으신, 걸으시면서 기도하신 그 경험이 있으세요.
음.
그래서 그거를 담은 책이 나오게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봄쯤, 봄에서 여름 사이에는, 어, 마이클 크루거의 어, 기독교 역사, 이 세기 역사에 대한 부분을 다룬 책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음흠.
그리고 또 여름에서 <laughs> 가을쯤에는 네, 대단한 분이 또 번역을 해주시는, 해주셔서 나오게 될 알리스터 맥그라스의 이제 기독교 신학에 대한 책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그건 실질적으로 겨울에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아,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그 사이에 뭐 낼 수 있다면 또 중간중간 작업을 더 진행을 해서 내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요. 네. 책을 많이 사주시면 또, 네, 더 현실화가 될 것
그렇죠.
네.
이 표지의 감각과 지금 여러분이 이 폰트의 감각과
같습니다. 네.
네.
이 감성을 지닌 이분을 이렇게 계절마다 보는 건 너무 아, 아쉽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이건 진짜 선물에도 손색이 없는 책입니다.
음, 네.
예.
어, 네. 지금까지 계간 너머서 유진 피터슨의 거룩한 행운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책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세요. 슬기로운 독서 생활은 언제나 청취자 여러분의 슬기로운 독서를 응원합니다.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독서 생활을 풍요롭게 하는데 작은 길잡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